Easy, easy. 사 킬로미터 easy. 한 시간 사십 분. 한 시간 사십 분. 십오 킬로미터. Easy, easy. Easy, easy. 오케이. 오케이. 지금 버스. 버스 탈 수 없어. 아, 아, 버스는 안 돼. 아. 아. 완주! 메달 내놔. 아, 진짜. 와, 대박이다. 오, 한 번쯤은 해볼 만하네. 와, 이거 대박. 여러분, 한 번은 해볼 만합니다. 꼭 해보세요. 받았다. 받았습니다. 와, 음, 너무 좋다. 간식 퀄리티가 엄청납니다. 와, 최고. 제마. 제마 최고. 제마만 올 거예요. <laughs> 뭐 맥주도 있다. 대박.
맛있겠다. 너무 너무 기분 좋다.
그래요. 근육이완제 있습니까? 아.